블루베리 다 집었어. 몇 개를 집은 거야, 도아야? 엄마 하나 줄 거예요? 아, 아니야? 아, 산타 할아버지 줬어. 입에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, 너 지금? <laughs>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왜 하잖아. 배고파, 도아야? 엄마 이거 우선 줘, 도아. 손에 든 거. 이거 먼저 주세요. 몇 개를 넣었어? 엄마 주세요. 어, 천천히. 천천히. 줘. 엄마 이거 손에 놔줘. 손에 주세요. 그거 다 먹고 먼저 먹어. 세 개나 들었어, 씨. 그쪽 것도 주세요, 엄마. 입에 가득 든 거 봐. 어린이집에서 오자마자 배고프다고 합니다. 아주 난리 땡깡을 쳤어요.